여기 맛집 어때요? 중동역에서 상동시장으로 가다 보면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간판이 하나 보여요. 이곳은 요즘 젊은 분들에게도 유튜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많이 알려지고 있는 곳이에요. 안주 가격이 정말 저렴하거든요. 저희는 동그랑땡과 묵은지 삼겹살을 그리고 라면을 시켰어요. 동그랑땡이 팔천 원이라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정말 푸짐하게 음식이 나왔어요. 양만 푸짐하냐? 그것도 아니에요. 맛 또한 정말 맛이 있었어요. 특히 저희 가족은 묵은지 삼겹살이 제일로 맛이 있었어요. 메인 음식을 시킬 때마다 옆에 부추무침과 가위를 주시는데 부추무침과 묵은지와 삼겹살의 조합이 정말 맛이 있었어요. 정말 부추무침이 이 집의 히든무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라면은 솔직히 이것저것 너무 라면에 많이 들어가서 라면 맛이 조금 맹맹했어요. 그리고 이 집에 대해 알아주셔야 될 건 주류, 음료수는 다른 집보다 천 원이 더 비싼 육천 원이에요. 하지만 안주가 워낙 저렴해서 술을 많이 드시는 분들이든 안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든 다 사랑받을 집이랍니다. 이곳은 중동역 상동시장 사이에 위치한 민속주점입니다. 특급 맛집, 리뷰 맛집, 일반 맛집 중 제 주관적인 평가는 일반 맛집입니다.